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제이 시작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부겸 전 의원이 8월 전당대회에 출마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기후위기 극복 탄소제로 시대를 위한 그린뉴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서양 현대미술의 거장들을 만날 수 있는 이것에 대하여 전시회가 대전에서 열립니다. 광주시는 교통약자를 위한 교통수단을 대대적으로 확충한다고 밝혔습니다. 포항시는 포스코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중소기업 지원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한 주간의 국회 소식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김부겸 전 의원이 8월 전당대회에 출마하겠다고 밝히면서 차기 대선엔 불출마하겠다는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전당대회가 두 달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지난 10일 김부겸 전 의원이 전당대회에 출마하겠다면서 차기 대선에는 불출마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전 의원은 다른 당권 주자인 홍영표 의원을 만나 이번에 당대표에 출마하겠다고 결심했다면서 당선이 되면 임기를 채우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민주당의 당헌 당규에 따르면 대선에 도전하려는 사람은 대선 1년 전인 내년 3월 당대표에서 물러나도록 되어 있는데 김 전 의원은 당대표로 선출되면 대선에 출마하지 않고 당을 이끌겠다고 말한 겁니다. 하루 전인 지난 9일 김 전 의원은 또 다른 당권 주자인 우원식 의원과의 만남에서도 같은 의견을 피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의 통상 압력이라는 급한 불은 껐습니다만 더 큰 문제는 구조화되고 있는 우리 일자리.
민주당 일각에서 이낙연 의원이 당대표가 되면 대선 출마를 위해 중도 사퇴해야 하는 점을 문제 삼고 있는 만큼 김 전 의원의 이 같은 발언은 이 전 총리를 겨냥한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한편 김 전 의원은 21대 총선에서 현 미래통합당의 주호영 원내대표에 패해 낙선했습니다. 민주당의 유력한 대선 후보 중 한 명이었던 김 전 의원이 대선을 포기하고 전당대회에 배수의 진을 치면서 8월 전당대회의 경쟁이 치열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린뉴딜은 기후위기뿐만 아니라 코로나19로 인한 경제 위기에 대응할 수 있는 전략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국회에서 그린뉴딜 토론회를 열어 그린뉴딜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지난 10일 국회의원회관 대회의실에서 기후위기 극복 탄소 제로 시대를 위한 그린뉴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토론회에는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대표, 이낙연 코로나19 국난극복위원장 등 지도부가 총출동했습니다. 이 대표와 이 위원장은 기후위기 대응과 경제적 전환을 위해선 그린뉴딜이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제는 탄소를 얼마만큼 줄이느냐가 매우 중요한 과제고, 거기서 나오는 새로운 신기술을 가지고 새로운 산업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뉴딜 정책의 아주 핵심이 됩니다. 우리도 이런 신기술을 개발을 해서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도 하고 또 에너지 효율을 높여서 공급량을 줄이기도 하고 에너지 생산량을 줄이기도 하는.
산업혁명마다 그 산업혁명의 주역인 에너지가 달라지지 않습니까? 1차 산업혁명 때는 석탄이었고 2차는 석유였고 3차는 전기였고 그리고 4차는 그린에너지 시대가 드디어 됐습니다. 이걸 탄소 제로 시대를 언제까지 우리가 완성할 것인가?
하는 등등의 또 기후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확고한 대응체제를 갖출 것인가, 이것이 미래의 승부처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편 토론회를 발제한 토론자들은 정부가 적극적인 그린 뉴딜 정책 추진과 사회적 투자를 병행해 변화를 선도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그린 뉴딜 언급 이후 해당 정책에 많은 관심이 쏟아지고 있어 향후 정부의 움직임에도 귀추가 주목됩니다.
6차 비상경제회의에서는.
네, 수도권 소식입니다. 강북구 번동과 미아동을 잇는 오패산 터널의 낡은 조명이 설치 10년 만에 LED 전등으로 교체됩니다. 공사기간 터널 내 야간 교통이 전면 금지돼 교통통제원의 안내에 따라 도봉로와 인근 우회로를 이용해야 합니다.
강북구가 6월 15일부터 9월 말까지 오패산 터널의 야간 교통을 통제하고 조명 교체 공사를 실시합니다. 이에 따라 일요일 밤에서 월요일 아침으로 이어지는 시간대를 제외한 매일 저녁 11시부터 다음 날 새벽 5시까지 터널 내 차량 진입이 전면 금지됩니다. 공사 기간 동안 강북구는 815m 길이의 오패산 터널의 케이블 전선을 정비하고 노후 조명 등을 LED로 대체할 계획입니다. 지난 2010년에 개통된 오패산 터널에는 나트륨 전등 626개가 설치돼 있으며 램프나 안전기 교체와 같은 부분적인 보수만 이뤄져 왔습니다. 번동과 미아동을 잇는 오패산 터널의 출퇴근 교통량은 시간당 최대 540여 대에 이르고 하루 평균 만여 대가 이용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터널 통제에 따른 불편이 해소될 수 있도록 도봉로와 인근 우회로를 안내할 야간 교통통제원이 배치될 예정입니다. 강북구는 오패산 터널의 LED 조명 공사가 마무리되면 전기 절약과 함께 각종 사고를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네, 마포구는 소공인 복합지원센터 지역으로 선정돼 국비를 지원받게 됐습니다. 문화 콘텐츠가 융합된 인쇄산업을 육성하는 데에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마포구를 소공인 복합지원센터 지역으로 선정하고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과 함께 국비를 지원합니다. 복합지원센터에는 소공인 제품 개발과 스마트 기술 도입에 필요한 첨단 장비, 우수제품 전시 체험 판매장, 교육 협업 공간, 온라인 마케팅 지원 스튜디오 등 지역별 특성에 맞는 소공인 지원시설이 구축됩니다. 지원받는 복합지원센터를 통해 소공인의 제품 기획, 공동생산, 판로 개척, 비즈니스 모델 발굴 등을 원스톱으로 지원합니다. 마포구는 소공인 입주 공간, 공용 장비, 체험 공방, 편의시설 등을 구비하고 디자인 출판 진흥지구, 홍대 디자인밸리 등 문화 콘텐츠와 융합된 인쇄산업을 육성할 계획입니다.
네, 음식을 배달하면서 어려운 시민을 발견하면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신고도 해주는 사업이죠. 의왕시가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시민을 발굴하기 위해 희망배달통 사업을 시행합니다.
의왕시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민을 지원하기 위해 희망배달통 사업을 시작합니다. 희망배달통 사업은 시민이 전화, 모바일 앱 등으로 음식 배달 주문을 하면 배달 대행 종사자가 복지 지원 안내문을 함께 배달하는 사업인데요. 배달 과정에서 어려움에 처한 시민을 발견하면 시청이나 동주민센터에 알림으로써 도움이 필요한 시민에게 즉각 방문하거나 상담 등의 맞춤형 지원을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의왕시는 이번 희망배달통 사업을 통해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시민들을 발굴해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광역시 소식입니다. 서양 현대미술의 거장들을 만날 수 있는 이것에 대하여 전시회가 대전에서 열리는데요. 국립현대미술관과 대전시립미술관이 공동 기획해 더욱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대전시립미술관이 국립현대미술관 소장품전 이것에 대하여 전시를 7월 26일까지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는 국립현대미술관 해외 소장품들 중 현대미술의 흐름을 반영하는 작품들을 선보여 국제 현대미술의 다양한 실험정신과 특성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작품은 앵포르멜의 대표 작가인 안토니오 타피에스의 엠블랑카, 이응노에게 영향을 미친 작가 피에르 술라주의 검은 회화 등입니다. 한편 미술관은 코로나19 생활방역체계 전환에 따라 관람 시간과 인원을 제한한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권리이지만 교통약자에겐 보장되기 어려운 권리, 이동권입니다. 광주시는 이들의 이동권을 보장하기 위해 교통약자를 위한 교통수단을 대대적으로 확충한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가 교통약자의 이동권 보장과 사회 참여 확대를 지원하기 위해 교통수단을 대대적으로 확충합니다. 이를 위해 장애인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저상버스를 올해 56대 추가로 도입해 21% 수준인 저상버스 운행률을 26%까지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또한 오는 7월까지 보행이 가능한 장애인이 이용하는 임차택시 40여 대를 추가해 임차택시 100대, 장애인을 위한 교통약자 전용 차량 116대 등 총 216대를 운영할 방침입니다. 한편 광주시는 장애인과 교통약자가 시내버스를 이용하는 데 방해를 받지 않고 편의성을 지원할 수 있도록 무장애 정류소 88곳과 광주 종합버스터미널 맞은편에 환승거점 스마트 정류소를 설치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소식입니다. 동해안의 주요 어항기지인 주문진항을 관광과 어업이 공존하는 지역경제의 중심으로 만들기 위한 정비 사업이 진행됐는데요. 이 사업에 2024년까지 307억 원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강원도 환동해본부와 강릉시는 주문진항을 동해안 최고의 자부심 항만으로 조성하기 위해 관광 특화와 환경 개선, 항만 기반 확장 등 3개 분야 12개 사업 정비 계획을 추진합니다. 관광 특화 시설로는 드라마 도깨비 촬영지 돌재를 잇는 해안도로 보행데크를 조성하고 관광객들이 야간에도 즐길 수 있도록 야간 관광 콘텐츠도 개발합니다. 낡고 노후된 어민수산시장은 현대화하고 어항의 상징 공간인 할복장의 환경을 정비합니다. 이번 주문진항 정비계획이 마무리되면 연간 방문객이 180만 명에서 250만 명으로 늘고 고용 창출도 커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평창군이 온실이나 비닐하우스 등의 시설 원예 농가를 대상으로 환경 개선 사업을 추진합니다. 시설 원예 환경 개선 사업은 노후 시설을 교체하거나 개보수해 하우스 시설 환경을 개선하고 이를 통해 고품질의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는 기반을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평창군은 올해 총 사업비 4억 8,500만 원을 확보해 무인 방제시설, 자동 개폐시설, 환풍시설, 환기시설, 관수 감비시설 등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한편 평창군은 6월 중으로 46개 농가의 사업 신청을 받아 이 중 환경 개선이 필요한 36개 농가를 최종 선발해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횡성군이 장애인의 체육활동과 복지를 보장하기 위한 장애인 체육회 설립을 본격 추진합니다.
지난 1일 횡성군청 회의실에서는 횡성군 장애인체육회 설립추진위원회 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번 회의에는 장애인체육회 추진위원회 및 관계자 등이 참석해 임원 호선 및 향후 추진계획 보고, 참석자 의견 수렴 등이 진행됐는데요. 향후 횡성군은 장애인체육회 규약 및 추진 일정 등의 논의를 통해 장애인체육회 설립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한편 횡성군은 등록장애인의 2.38%가 체육활동에 참여하고 있으며 장애인체육회의 설립을 통해 장애인의 활발한 체육활동 보장 및 생활체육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충청도 소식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해 지역 관광산업이 본격 활성화됩니다. 각 지자체에서도 신선한 관광 기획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시대 지역 경제와 지역 관광산업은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충청북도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하고 관광산업 도약을 위해 관광객 유치 전략을 새롭게 계획합니다. 특히 코로나 종식 후 관광 수요가 폭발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관광객 유치에 공을 들여 침체된 지역 경기 활성화에 초점을 맞춥니다. 충청북도는 우선 온라인에서 관심을 끌기 위해 각종 SNS 채널과 인터넷을 활용한 관광 이벤트를 계획합니다.
남들이 잘 알지 못하는 충북 지역의 숨겨진 관광지를 촬영해 SNS 등에 게시하면 추첨을 통해 선물을 증정할 계획입니다. 또 각종 테마별로 야외에서 즐길 수 있는 지역의 관광지 등도 홍보할 계획입니다. 관광 상품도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맞춰 조정합니다. 서울에서 팀을 모집해 한 차량으로 이동 후 충북 관광지를 방문하면 인센티브를 지급하는데 팀당 참여 인원을 기존 25명에서 더 낮출 계획입니다. 각 지자체도 신선한 관광계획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충북 제천시는 제천에서 일주일 살아보기 사업을 지난 1일부터 시작했습니다. 5일 이상 숙박하며 관광지 7곳 이상을 방문하면 팀당 4명까지 숙박비와 체험비의 50%를 지원해줍니다. 참가자에게 청풍호와 의림지 등 다양한 관광자원 체험 기회를 제공해 제천의 매력을 알리고 이들을 제천 홍보맨으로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옥천군 역시 옥자 10 시리즈 홍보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옥자 10 시리즈는 옥천 가서 놀자, 먹자, 보자, 걷자, 사자, 쓰자, 자자, 심자, 찍자, 살자는 뜻으로 지용제와 묘목축제 등을 즐기자는 의미입니다.
보령시가 국립해양문화재연구소와 손을 잡고 원산도 전통해양문화유산의 가치를 보존하고 발굴합니다.
지난 10일 보령시청에서 김동일 시장과 이귀영 국립해양문화재연구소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원산도 해양문화유산 공동학술조사 업무협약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협약은 지난해 원산 안면대교 개통에 이어 내년에는 해저터널이 연결됨에 따라 원산도의 전통 해양문화의 급속한 변화에 학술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협약에 따라 보령시와 국립해양문화재연구소는 원산도의 문화, 생활, 전통, 민가 등 분야별 학술조사를 진행해 해양문화유산의 조사 및 연구 역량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한편 올해 조사된 학술조사 결과는 전통 해양문화유산 콘텐츠 발굴로 이어져 관광사업에도 활용될 계획입니다.
다음은 경상도 소식입니다. 양산시는 코로나19로 인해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관내 근로자와 기업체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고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을 추진합니다.
먼저 양산시는 양산에 주소를 두고 사업을 하고 있는 소상공인에 100억 원을 추가 지원합니다. 경영안정자금 7천만 원, 창업자금 5천만 원을 2년 동안 연 2.5%의 이자 차익을 보전 지원하는 것으로 신청은 자금 소진 시까지 가능하며 일자리 경제과에서 받습니다. 시는 또 국내 온라인 마케팅 비용 지원 사업을 시행하고자 지원 희망 업체를 모집합니다. 관내 공장 등록 중소제조업체를 대상으로 15개 업체를 선정해 최대 200만 원을 지원하고 5개 업체에 대해선 카탈로그 제작비를 지원합니다. 신청은 양산 상공회의소에서 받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이달 1일부터 오는 7월 20일까지 긴급 고용안전지원금 신청을 받는데 대상은 코로나19 사태로 지난해 12월에서 올해 1월과 비교해 3, 4월 소득과 매출이 25% 이상 감소한 특수고용직 종사자, 프리랜서와 영세자영업자, 무급휴직자 등이며 1인당 150만 원씩 지급될 예정입니다. 그 밖에 침체된 전통시장의 이용 활성화를 위해서 양산시는 지난 5월 24일부터 이달 24일까지 한 달 동안 전통시장 주변 주정차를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네트워크 양산 박윤경입니다.
포항시는 지역의 스마트 공장 생태계를 구축함으로써 제조산업의 혁신과 지역기업의 경쟁력 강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26일 포스코 스마트 공장 방문에 이어 포스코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중소기업 지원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포항시는 2일 포스코와 중소기업 스마트 공장 구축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포스코는 세계 최고 수준 스마트 공장 설립 경험을 바탕으로 중소기업을 지원하고 지역의 산업 생태계 경쟁력을 높여나가는 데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시는 지역의 중소기업들이 스마트 공장 구축을 통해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포스코가 가진 제조 노하우를 기반으로 한 기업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포스코는 기술연구원과 설비 자재구매실, 생산기술 전략실 등 5개 부서 80여 명의 인원으로 이루어진 포항 스마트 제조혁신 추진단을 구성하는 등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 체결을 계기로 지역 중소기업에 대한 지원 기반이 마련됨에 따라 포항시의 스마트 공장 구축 지원 사업이 한층 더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전라도 소식입니다. 여수시가 제25회 환경의 날을 맞아 지구 환경 보전과 지속 가능성을 위한 대한민국 기초지방정부 기후위기 비상선언 선포식에 참석했습니다. 이번 선포식은 전국 시장, 군수, 구청장협의회가 주최하고 전국 263개 기초지방정부가 참여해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지방정부의 역할이라는 주제로 국회의원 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선포식에서는 온실가스 배출량 감축을 위한 노력과 적응 계획을 논의했으며 타 지역의 사례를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기후위기에 대한 대응이 중요해지고 있고 중앙정부뿐 아니라 지방정부의 역할도 중요한 시기에 서로 협력체계를 구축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장수군 장계면 주민자치위원회가 제30회 장계면민의 날을 맞아 장계면 회전교차로에 표지석을 세웠습니다. 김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장수군이 장수군수 및 주요 내빈과 주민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장계 표지석 제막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제막식은 제30회 장계면민의 날을 맞아 동인회가 세웠던 장계 표지석을 회전교차로에 이전 설치하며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표지석이 설치된 장소는 함양, 거창, 전주, 장수 등을 관통하는 5개 도로가 교차하는 곳으로 교통의 안전을 확보, 주민들의 숙원을 해결하고 면민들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2019년부터 회전교차로 사업을 진행해왔습니다. 장수군 관계자는 표지석은 장계면의 아름다운 자연과 어울려 장계면의 발전을 위했던 동인의 정신을 느낄 수 있는 상징물이라며 면민의 화합과 발전을 위해 주민자치위원들이 힘을 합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김가영이었습니다.
장애인을 위한 각종 복지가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전북에서는 장애인 일자리 업무 협약식이 열렸습니다. 보도에 강석훈 기자입니다.
전북신체장애인복지회가 한국노총 현장분과 전북지부와 장애인 일자리 창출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9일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인구수 대비 장애인 비율이 전국에서 꼽히던 전북 지역이 미취업 장애인들에 대한 지속적인 일자리를 제공함으로써 사회적 가치 창출에 기여할 전망입니다. 고인식 전북신체장애인복지회장은 이번 협약식을 통해 장애인들에 대한 선입견에서 벗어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며 코로나19로 위축된 고용환경 속에서도 취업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에 대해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장애인들도 현장에서 일할 수 있다는 그런 자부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협약식을 맺게 됐습니다.
배명인 건설현장분과 전북지부장은 장애를 앓고 있는 사람들도 건설 현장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장애인분들이 몸이 많이 불편하신 분도 계시지만 그래도 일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같이 현장에서 조그만 일에서 같이 하실 수 있게 제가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강석훈이었습니다.
전주시와 전북대학교 노사발전재단은 탄소산업 분야에서 좋은 일자리를 만들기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김가영 기자입니다.
전주시가 김승수 전주시장과 일자리위원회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2020년 노사상생형 지역 일자리 컨설팅 지원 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서 시와 노사발전재단 전북대학교는 기관 간 적극적인 협력을 통해 노사가 상생하는 탄소산업 분야의 맞춤형 일자리 모델을 발굴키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오는 11월까지 탄소산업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한 실태조사를 추진하고 6회에 걸친 노사민정 간담회와 워크숍, 토론회를 통해 양질의 일자리 창출을 위한 교류와 협력을 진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김승수 전주시장은 탄소산업 분야에서 노사가 상생하는 일자리 발굴을 통해 향후 국가탄소산업단지 기업 유치와 더불어 큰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김가영이었습니다.
연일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는 폭염특보가 발효되었는데요. 건강관리에 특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상 뉴스제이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